아니. 맞아요.
형.
혓바닥 띵동.
빨리 들어가 들어가.
우리 한 집에 산다고요?
같이 산다고? 이게 뭔 소리야?
아니, 음식은 샀어도.
하카님을 샀다고?
아니, 무슨 소... 어, 밥을.
잠깐 잠깐 여기 앉아봐. 아니 이 사람들 이게 뭔 소리 하는 거야 도대체 이 사람들. 자, 해명 좀 해봐.
그러니까 뭔 소리 하는 거야? 뭐가?
피아님이
예.
피아님이.
하카님을 먹었는데 알고 보니까 피아님이랑 하카님이랑 같이 먹었대.
누가, 누가, 어.
에? 에?
그러니까 밥을 같이 먹었지.
에?
근데 그 밥이 하카님이래.
밥은 같이 먹지.
에?
아, 방금 그런 소리 한 적이 없구만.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무슨,
어, 그랬잖아. 불타네요. 청춘이네요.
아니 청춘이라뇨.
아, 초코, 초코바는 방금 먹었지.
피아님이 하카님이 초코바를 먹었대.
에?
초코바는 먹을 수도 있지. 초코바가 여기 있구만. 야외에서 피아님이 하카님의 초코바를 먹었다는 개소리. 이상?
야외에서?
에?
아니, 이상, 아니, 아니.
에? 얘들 얘 뭔 소리야 이게?
와, 와, 야외에서?
에?
나는 야외에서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이저건이에요.
아니 나도 없어. 그리고 이게 꿀에 너무 오래 노출되면 이렇게 취한 벌도 나오고 그러거든요.
아, 눈 빨개. <laughs>
눈이 빨개? 귀여워. 난 이렇게 빨개진 모습이 참 좋더라.
빨개진 모습이 좋다고? 어, 그러면은 하카님 빨개지면은 좋아해 주는 거야?
응? 빨개진 걸 본 적이 없는데?
하긴 뭐 항상 술 마시면 피아니 먼저 취하니까.
하지만 생각보다 에? 같이 자주 마신다고?
아니에요.
에?
아니, 밥은 먹었으니까.
둘이 맨날 같이 술 마시고 밥 먹는다고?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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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맨날이야. 술 취하면.
와, 나 뿔 부러졌어. 나 유니콘 뿔 부러졌음.
아니
와.
우리 밥 먹고 술 먹고 그게 다인데? 그럼 밥 먹고 술 먹고.
아니 아니 왜 해명해? 채팅을 도배하고 있는데.
해, 명, 해.
아니 뭘 해명이야. 아니 자자자 갑시다 갑시다.
그래.
아, 가 가 가 가.
나, 아이고, 아, 화,
아이 미친! <laughs> 왜 화장실이 취향이야!
어, 진짜 화장실이네?
화장실이 취향이야 이 사람아!
아야
아, 나 범블비 짱 좋아하는데. 그래, 뭐 범블비 오줌이라면 뭐 보상이지 뭐.
네?
꿀이에요. 아 꿀 바른 사과 먹었잖아 잔뜩.
아, 그럼 꿀 바른 사과가 범블비 오줌?
아유 이쪽으로 오시면은 여기 세면대 있거든요. 두 분 다 제가 아까부터 그 저 오주 아니 그 꿀에 아 꿀 꿀에 자꾸 들어갔다 나왔으니까 그 끈적하실 거 아니에요?
뭐 오줌이라고요? 어.
비누 문대시고 저 수도꼭지 아래에 서 계시면 됩니다.
수도꼭지.
꼭.
배가 뭐야?
아 초콜릿 공장이라.
아, 초콜릿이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예.
초콜릿입니다.
초콜릿.
초콜릿.
에?
하카님, 저 달달해요.
어쩌라고.
달달해요.
<laughs>
어쩌라고?
아, 초콜릿 뿌렸잖아요.
<laughs> 아니 어쩌라고.
아, 피아님 아니면 의미가 없다 이거야?
어쩌라고?
와.
아 아니 이 사람 진짜 이거 완전 억결충이야 이거. 여기는 오래된 하수관이어서 길을 잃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절 따라오시면 됩니다.
나.
따라갈게요.
혹시 술 마셨어요? 아니 왜 이렇게 늘어지는 것 같아?
배고파서 그래요. 뭐 하카
아하, 네, 이걸 내가 눈치를 못 챘네.
여기 나오시면은 이렇게 정화조가 있습니다.
지옥에 떨어뜨려서 정화하겠다는 의미 아니야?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가디가 되게 귀여운데 저기.
아, 이거는 이제 온수 틀
가디요?
망망이.
때 온도 조절해주는 애예요.
어?
불.
아, 불을 내뿜어서? 아, 똥꼬를 관통하고 있네. 왜 다 똥꼬야? 똥꼬에 뭐 있어? 왜, 왜?
선생님이 실수요!
아.
피아야! 술 먹고 아무데나 실수하면 안 돼!
에? 사람이 술 마시면 개가 된다더니 이게 그거였어?
내려가.
내려간다.
잉!
아유, 또 빠졌네 거기. 아, 여기는 이제 그
어?
뭐?
초코들이 뭉친 것들.
초코 맞죠?
네.
초코 과자.
초코를?
어, 웨하스처럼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맛있겠다.
음, 음. 여기 꿀물 안쪽으로 쭉 들어가면 돼요.
예쁘다.
어우.
오줌이라고?
에? 아, 아니에요. 뭔 소리예요.
아, 오줌이라는데요?
아, 그냥 암모니아 성분이 좀 강한 것뿐이에요.
피아님이 꿀에서?
암모니아 성 오줌을 참 좋아하시나 봐요.
피아님 취향이죠.
아.
이름에도 P가 있잖아.
처럼 이렇게 떴나?
아니지. 저토피아니까. 저토피.
왜
어, 노벨,
니까.
피하겠어?
노벨 피아이 P.
아니야. 저토피.
P.
피.
P.
피.
<laughs> 피아이 P.
피.
자, 날아서 여기 앉으시면 됩니다.
와!
<laughs>
잘 알 수 없.
아, 한 분은 눈치가 빠르네.
아.
아, 참 여기 맨몸으로 자주 들어가시네 다들.
아무것도 안 줬잖아.
맨몸. 맞아, 안 좋잖아.
당신 벗어!
방.
벗으라니 왜, 왜, 왜.
왜? 그 정도는 벗을 수 있잖아.
아니, 아니 벗, 에?
어차피 벗을 거 더 있으면서.
에? 이걸 벗으라고요?
내 벗, 벗어.
에, 그, 그런 취향이었어 다들? 취향들이 다 하나같이 하드하시네.
맞아요.
참네. 사돈난 말.
<laughs> 아, 진짜.
사돈이라고요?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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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나오면 됐지.
예.
어우.
아유, 또 큐에님은 초코를 좋아하시는구나.
알려줘.
자, 우리 이제 저 위에 초코 폭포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보러 갈 겁니다.
응.
포포 또 똥꼬에서 나오진 않겠지?
예, 우유랑 초코가 만들어지는 곳인데 우유가 만들어지고 있는.
어, 너무 불쌍하다. 똥꼬 찔러가지고 우유 나오는 게, 씨.
아니, 똥꼬 찔러서 우유가 나온다니.
카카오유도 저렇게 짜는 거예요?
황소한테서 초코가 나온다는 얘기가 있어서 이 소한테서 짜내서 여기 초코가 모이거든요. 자, 그럼 이제 이 초코가 어디서 나온지 한번 보러 갑시다.
또 똥꼬는 아니겠지. 뭐야. 똥꼬네! 왜 이렇게 똥꼬를 좋아해?
에?
걸 좋아해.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예요. 이게 뭔 똥꼬야.
똥꼬쟁이야.
아니, 뭔 똥꼬쟁이에요.
주인장. 똥꼬쟁이.
아니, 애칭이 똥꼬쟁이냐 지금.
백쟁이 똥꼬쟁이. 와와, 와와.
자, 그래서 두 분 다 레일에 타서 쭉 이동하면 됩니다.
맛있겠다.
에?
나도 우유, 우유 주세요. 우유 좋아, 우유
저기 있잖아, 아까.
예.
좋아.
에? 뭔 소리 하는 거야 또. 자, 여기로 도착했으면 여기는 이제 우유가 파이프 타고 이쪽 위로 쭉 올라가는 공간입니다. 뭔 소리
에?
나 우유를 들고 있어.
하는... 아, 뭐야. 아, 그거 훔치려고 했어?
어딨어?
아유, 이걸 또 그새 갖고 싶어 훔쳤어?
뭐야, 어떻게.
그걸 또 그새 다 훔쳤어? 아니, 이게 그게, 아니, 이게 그렇게 가지고 싶었어요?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안 되겠다. 이게 벌로 나중에 한 명 더 데려와야 돼.
아,
그런가 봐. 큐에 이제 한 명 더 데려와야 되나 봐.
피아님도 한 명 더 데려와야 함.
오, 또 똥꼬 보러 오라는 거구나. 알겠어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뭔가 이상하잖아.
하지만 똥꼬가 맞잖아요. 똥꼬쟁이야.
피아님이 를 본다고?
에?
아니.
아니, 뭔 소리 하는 거야 이 사람!
피아님이 그랬어요.
초코 양동이에서 초코 빼서 초코 바로 만드는 과정입니다.
헉, 초코 먹고 싶어. 초코바. 여기, 아.
초코밥을 먹고 싶다고?
밥이요?
초코바, 바, 바. 하카순 표지로 된 초코바요.
하카님이 껍질을 까서 먹는 거?
공정을 거친 초코바들은 레일을 타고 일부는 초코우유 만드는 데 들어가고 일부는 이제 폭포를 만드는 곳으로 들어가요.
어. 어.
그래서 두 분 여기 이 레일 한번 타보실래요?
어?
어, 어, 어.
나, 나 입으로 들어가! 여긴 어딘?
얘는 또 누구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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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하지. 아이고 거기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니 어떻게 들어갔어 저거? 아니 아니 우리 초콜릿 다 먹고 있잖아 이거. 아이고. 네, 아무튼 여기로 최종적으로 초코들이 다 모입니다.
왜 여기?
왜 여기로 모여요?
왜 여기로 모이냐니? 초코 폭포 만들어야지.
어?
여기는 왜 이렇게 배설하는 거밖에 없어?
아니 뭔 소리야.
이래서 사람들한테
그냥 이렇게 생겼을 뿐이지 그런 거 아니에요.
왜 이렇게 만들었냐고! <laughs>
똥꼬쟁이야.
<laughs> 아니라고.
똥꼬쟁이야.
네, 그래서 이렇게 우린 초코 폭포까지 봤습니다.
오.
아, 초코포포.
입었어, 이것 봐.
입었어?
응, 짠.
오.
야, 잘 어울리네.
<laughs>
처음부터 입었으면 좋았을 텐데.
개빡치게 하지 마요!
와.
<laughs>
개빡치게 하지 마요, 똥꼬쟁이!
똥꼬쟁이!
우리 되게 잘 어울리네요. 쉬쟁이 똥쟁이.
어.
그 두 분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오늘 감사했고요. 오늘 합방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똥꼬쟁이.
어쩌라고야?
어찌라고요? 똥쟁이신가요?